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칠십칠 강 그런 말 많이 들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텝 투, look이에요. Look은 보통 그 보이다라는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하죠. 그래서 뒤에 보통 형용사를 써서 해석은 부사처럼 하죠. 그래서 you look excited. Excited 하게 되면 이거는 흥분되는 내지는 신나는, 어, 엄청 좋아하는 뭐 이런 뜻까지 가죠. 그래서 어, 너 흥분돼 보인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he looked at me예요. I'm sorry. 우리가 보통 look이라는 동사는 앞에 첫 번째 문장처럼 감각 동사로도 사용을 하지만 이렇게 보통은 뒤에 전치사나 부사와 함께 구동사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보통 look at으로 쓰이게 되면 뭐뭇을 집중해서 보다. 그녀는 나를 쳐다봤어. 근데 아마 집중해서 쳐다봤나 봐요. 자, singer 하면 가수죠. 그래서 Are you a singer? 당신은 가수입니까? I wanna be a singer. 나는 가수가 되기를 원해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You look excited. She looked at me. Are you a singer? I wanna be a singer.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요. Excite에다가 ed가 붙었네요. 즉 d가 더 붙었는데요. 그러면 T나 D의 발음으로 끝났을 때 ed가 붙게 되면 ed죠. 그래서 excited고요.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 꼈기 때문에 excited, 아예 받침으로 넣어서 excited까지 가실 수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 T, D의 발음에 ed가 붙는 발음이 다른 단어보단 다른 그 발음 체계보단 다르니까 한번 봐드린 거고요. 그게 싫으시면 원래 규칙 변화는 정확하게 발음 안 하셔도 되니까 원형처럼 excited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look도 규칙 변화를 해서 ed를 붙이는데요. 어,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는데 뒤에가 또 이렇게 모음으로 시작하면 또 쓰여져 있는 거 다 발음하시겠다는 분 계시죠? 그렇게 되면 그대로 연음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looked at me 이렇게 되겠죠. 네 번째 문장 want 다음에 to예요. 티티니까 앞에 t를 하지 마세요. 그럼 want to죠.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T 사운드 앞이 N 사운드, N 사운드 앞이 모음, T 사운드 뒤에가 모음이면요. 위치상 N이 강하고 T가 약합니다. 그래서 T 발음 하지 마시고요. 그럼 두 개 다 T 발음을 안 해요. 자, 그 다음에 이 to는 무슨 조죠? to부정사를 만드는 to죠. to부정사를 만드는 to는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습니다. 강세를 못 받게 되면 모음은 어 발음이 돼요. 그러면 I wanna be a singer. 자, 그 다음에 여러분, singer는 어디서 온 거예요? sing에서 온 거죠. sing에다가 er을 붙인 거예요. sing은 노래하다라는 동사죠. 동사에다 접미사 er을 붙이면 뭐가 돼요? 명사가 되면서 동사하는 사람, 동사하는 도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노래하는 사람이니까 뭘까요? 이제 가수가 되는 건데 여러분, sing에다가 er 붙인 거예요. singer죠. singer가 아니에요. singer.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거 뭐 있으세요? 그쵸? hang이죠. hang은 걸다인데 매달리다란 뜻인데 거기다 er을 붙이게 되면 hanger죠. Hanger가 뭐예요? 우리가 옷걸이라고 해서 hanger hanger 하는 거 있죠? 그건데 그건 발음을 잘못한 거죠. 행거가 아니라 hanger가 돼야 되겠죠. 자, 음, 그 다음 볼게요. Get이에요. Get 동사는 솔직히 뜻이 엄청 많아요. 음, 사전으로 찾아보시면 롱맨이나 옥스퍼드 사전이 한 장이 넘어가요. 한쪽이 아니라. 그런데 그걸 다 기억하셔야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보통 우리가 동사를 써야 되는데 아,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럼 두리뭉실 get 동사 쓰시면 돼요. 그래서 get 동사는 원래 얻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I got this item from Ryan. 자, 나는 라이언으로부터 이 품목을 받았어. 여기선 받다. 얻는 건데 전에 받은 거니까 받다라고 보시면 되고 get 동사는 아, got 동사는 get 동사의 과거형이죠. Get 동사는 많이 쓰이기 때문에 불규칙 변화합니다. Alice got an A. 앨리스는 A 학점을 받았어. Her는 그녀를, 그녀에게 라는 목적격과 그녀의 라는 소유격이 다 돼요. I love her. 나는 그녀를 사랑해. We trust her. 우리는 그녀를 신뢰해. Trust 하게 되면 신뢰하다라는 동사와 신뢰라는 명사가 다 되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I'm sorry. I got this item from Ryan. Alice got an A. I love her. We trust her. 자, 음, 첫 번째 문장에서요, 여러분. 아이템이 맞아요. 근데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니까 약화시켜서 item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단어들이 조합이 E, N, E, M 이렇게 나가게 되면 보통 이 사운드가 묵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사운드는 묵음은 아니지만 발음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묵음처럼 아예 약화를 시켜요. 그래서 item.
Got 다음에 on이니까 연음하면서 약간 got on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비교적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이 다 짧은 문장인데요. 여기 보시면 her가 제가 목적격, 소유격 대명사라고 했잖아요. 목적격이든 소유격이든 문장 성분상 강세를 못 받고요. 더구나 약한 철자인 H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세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love에서 b를 넘겨서 lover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네 번째 문장에서는 H 발음을 하지 않고 T 발음을 넘겨서 trust her까지 가실 수 있고요. 이 trust란 단어 원래는 trust죠. 근데 tr 사운드라서 trust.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e trust her 이렇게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스텝 원 보도록 할게요. You look familiar. Familiar 하게 되면 친숙한, 낯익은이에요. 어, 당신 낯익어 보여요. 당신 낯이 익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I know. 생각났다. 나는 알았다니까 생각났다. You are that singer. 어, 당신 그 가수예요. 아이유, 아이유라는. Well, I got that a lot. Well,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회화문에서 well이 이렇게 문장 맨 앞으로 빠지게 되면 영어에서는 filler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이게 음, 저, 글쎄 이렇게 해서 말을 좀 끌어줘야 돼. 시간을 좀 벌어야 돼서 그럴 때 쓰는 거죠. 음, 맨 앞으로 빠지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수순이 있어. 이게 말을 끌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는 문장 기호가 쉼표가 나오거나 말줄임표가 나오게 돼요. 아, 나 그런 거 많이 들었어요. 여기서는 get 동사가 그런 거 많이 받았어요 라는 얘기가 그런 말을 많이 받았어요니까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라는 뜻이 되죠. Unfortunately, I'm not her. 어, 유감스럽게도 저는 그녀가 아니에요. Unfortunately 하게 되면 이게 음, 유감스럽게도 음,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You look familiar. I know. You are that singer. Are you? Well, I got that a lot. Unfortunately, I'm not her.
음, 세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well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꼭 시간을 끌어주셔야 돼요. 아무리 짧다고 하더라도 that 다음에 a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that'll. 자, 스텝 쓰리입니다. 주어 플러스 look, looks 형용사. 주어가 형용사처럼 보여 란 얘기죠. My baby looks sleepy. 자, 여기 sleepy가 나왔어요. sleepy는 어디서 왔어요? sleep에서 왔죠. sleep은 명사와 동사가 다 돼요. 여기에다가 접미사 y를 붙이게 되면 뭐가 되냐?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졸린. 내 아기는 졸려 보여. My niece looks healthy. Niece 하게 되면 조카 딸이에요. 우리는 조카를 남자다 여자다를 안 나누는데 영어에서는 어, 조카를 나눠요. 그래서 niece 하게 되면 조카 딸 그리고요. Nephew 하게 되면 이거는 남자 조카. 그래서 내 조카 딸은 건강해 보여 라는 얘기죠. I know 생각났다. I know you are Mayu. 어, 생각났어요. 당신은 마유예요. I know 생각났다. Let's buy her a bag. 그녀에게 배, 가방을 사주자. 여러분 let's는 뭐죠? Let us의 줄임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다라는 buy를 썼는데요. 여기 우리 앞에서 배운 get 동사 쓰셔도 돼요. 솔직히 말하면 회화문에서는 사다의 의미로 get 동사를 조금 더 많이 씁니다. buy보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My babies look sleepy. My niece looks healthy. I know you are Mayu. I know. Let's buy her a bag. 음, 여러분, 이 전체 슬라이드에서 원래는 S가 없으나 부가적으로 S가 붙은 아이들을 좀 찾아주실래요? 첫 번째 baby, babies. 두 번째 look, looks. 세 번째 let, lets. 그럼 이 세 개의 S 발음이 동일하게 발음이 되나요? 아니죠. 첫 번째는 복수형. 발음 안 하셔도 돼요. 두 번째 변형. 동사의 변형 삼 인칭 단수 주어에서 물론 안 하셔도 돼요. 근데 마지막은요. 이게 축약형이니까 꼭 하셔야 돼요. 더구나 뒤에가 by라는 자음으로 시작해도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T 사운드 다음에 S 사운드 나왔다고 츠 발음하지 않고요. 이거는 T 사운드 받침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Let's. 그 다음에 her가 단독으로 발음하면 R 사운드가 정확하지 않는데 이렇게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살포시 연음이 되면서 삽니다. 그래서 her a. 그럼 마지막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Let's buy her a bag 이렇게 되겠죠.
Well, 자, 다음 평서문. 음, 평서문이에요. Well, I think so. 어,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Well, that is not true. 음, 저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I'm not 명사. 나는 명사가 아니에요. I'm not a actor. Actor 하면 배우죠. 저는 배우가 아니에요. I'm not your assistant. 자, assistant 하면 조수예요. 자, 그래서 저는 당신의 조수가 아니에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Well, I think so. Well, that is not true. I'm not an actor. I'm not your assistant. 자, 여러분, think가 엔케이인데 so가 S죠. 엔케이에스니까 두 번째 생략 think so. 자, 세 번, 두 번째 문장. That 다음에 is예요. 연음하면서 약화 that is. 그 다음에 true인데 tr 사운드라서 R 사운드 조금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R. That is not true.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문장. Not 다음에 on이에요. 연음하면서 약화 not on. 네 번째 문장. Not 다음에 your예요. 연음시켜서 not your. 자, 그 다음에 여러분 am과 not은 축약하지 않습니다. ain't라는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슬랭이고요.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am과 not은 축약되지 않습니다. 자, step four, number one. 내 가방은 무거워 보여. 너의 가방, your bag, 보이다. look인데 your bag은 삼 인칭 단수니까 looks가 나와야 되겠죠. 무거워, heavy. 그래서 your bag looks heavy 해주시면 되고요. 잠시만요. 제가 뭐, 어를 빼먹은 거 없죠. 자, 그 다음 생각났다. Number two. 너의, 넌 에밀리의 친구구나. 생각났다. I know. 너는 you 친구입니다. 라니까 비동사 써야 되니까 you는 are고 에밀리의, 그러니까 Emily's 친구 friend이죠. You are Emily's friend이죠. 음, 내가 오라. 음, well, 너가 you 옳다. 그럼 비동사 써야 되겠죠. 옳으니 형용사니까 you니까 are, 옳으는 right. You are right 해주시면 되겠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our bag looks heavy. I know. You are Emily's friend. Well, you are right.
자, 여러분 이 슬라이드에서 원래는 S가 아니나 S가 부가적으로 붙은 아이들 찾아주세요. Look의 looks, 에밀리의 Emily's. 자, 여러분 이 두 개의 S는 동일하게 발음되나요? 아니죠. 이 Emily's의 S는 소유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유격은 꼭 발음하셔야 되고요. 더구나 뒤에 이렇게 friend이 나왔지만 F로 시작하는 단어가 나왔지만 꼭 발음하셔야 돼요. 근데 첫 번째 looks는 변형의 S니까 발음 안 하셔도 됩니다. Number four. 난 내 친구가 아니야. 나, I. 아니야, 아닙니다. 니까 비동사 써야 되는데 아니까 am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아니다, not을 써주시고요. 너의 친구, your friend. I'm not your friend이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not your friend. 자, 오늘 today's 퀴즈는요. 그런 말 많이 들어요를 영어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today's tip은요. 아, you have the wrong number. 자, 당신은 가졌습니다. 잘못된 전화를 갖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전화번호를. Wrong 하면 잘못된이죠. 반대말은 뭐예요? Right이죠. 우리 앞에서 바로 나왔어요. 내가 옳아. 음, you are right 해서 바로 앞에서 나왔었죠. 근데 이게 두 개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쵸? Wrong에서는 W가 묵음이고요. Right에서는 지에이치가 묵음이죠. 그래서 당신은 전화를 잘못 거셨어요. 잘못된 번호를 갖고 계십니다니까 당신은 잘못 거셨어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You have the wrong number. 자, 그 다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 조금 더 어, 말을 추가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완곡하고 돌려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Afraid란 유감스러운을 넣어주셔서 I'm afraid you have the wrong number 하게 되면 조금 더 좀 정중하게 전화를 유감스럽지만 전화를 잘못하셨어요. 이 정도가 되겠죠. 자, 오늘 진도 여기까지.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